이천이십일 년 십이월 삼일 눈을 뜨자마자 영록이의 어떤 행동 리스트에 대해서 한번 만들어 보았고, 다음으로 어제 있었을 주식창을 열었다. 그리고 본다. 이 퍼센트, 일 점 육 퍼센트, 영 점 구 퍼센트 올라있는 상태. 치고받는. 그리고 반도체와 리튬 배터리도 영 점 사, 영 점 육씩 올라있고, 원유는 팔십까지 육박하던 것이 지금 현재 육십칠을 나타내고 있고, 금은 천팔백 달러 정도에 육박했던 게 천칠백육십칠, 그러니까 천칠백육십칠, 천칠백 아래를 향해 지금 내려가고 있다. 미국 십 년 채권은 일 점 사사삼인데 이게 일 점 육까지 갔던 부분이고, 이, 이 퍼센트, 이 퍼센트까지 간다라고 해서 채권을 투자하지 말라고 했는데, 자, 여기에서 변수가 나왔다. 미국 달러는 구십육 점 일공육, 당초 구십이 점 정도였는데 사만큼이면 사 점 삼 퍼센트 정도 오른 거. 거기에 비해 유에스디 케이알더블유 미국 달러 대비 대한민국 원은 천백칠십육 점 삼육으로 상시적으로 천백이십 원 정도 하는데 거기에 오십육 원 정도 올라서 오 퍼센트 육박. 대략 달러의 사 점 육 퍼센트나 달러 대비 대한민국 원의 오 퍼센트 정도나, 아무튼 돈이 그만큼 많이 풀렸으니 달러의 어떤 값어치가, 아니면 금리라고 봐야 될까? 많이 올랐다라고 봐야지. 많이 풀었으니 똥값이 된다. 같이 올랐다. 자, 여기 보자. 돈을 많이 풀었으니 돈의 상대적인 환율은 올라간다 이거야. 그러면 가치는 떨어졌지. 서로 간의 가치는 떨어졌어. 그럼 채권 가격은 왜 올라갔냐 이거지. 가치는. 채권 금리가 떨어졌는데 가치가 올랐어. 반대로.
금은 하향 안정으로 가고 있고, 원유 또한 낮아지고 있고, 원자재 값은 대부분 다 훅 주저앉아 있지. 이 말은 뭐야? 과거로 회귀, 원점으로. 다만 여기서 변수. 원유값도 사십사나 오십 정도까지로 향해서 가고 있는 거야. 근근히 버티는 것이고, 갈수록 떨어지겠지. 삼십이나 이십까지 갈 수 있어. 배터리로 전환될수록. 자, 그럼 골드는 여기서 변수는 화폐 가치, 화폐 환율이 올라간다. 환율이 올라간다. 가치가 떨어졌다. 돈을 많이 풀었으니까. 자, 여기서 이 돈이 많이 풀렸어. 그러면 테이퍼링이나 금리를 올리겠지. 수거하기 위해서, 빨아들이기 위해서. 근데 일시되지 않아. 투자를 하기로 했고, 투자를 하기 위해서는 돈을 계속 찍어내고 내놔, 내놔야 되는 거야. 그걸 알고 있단 말이지. 그렇다면 달러가 더 많이 뿌려진다는 거기 때문에 구십육이 백이 될 수도 있지. 버티는 쪽이라는 거지. 구십이가 구십육이 됐고 백이 될 수 있다. 한동안. 그러니까 잘 버티는 거라고 봐야 된다. 돈을 찍어낸 거에 비해서 앞으로 더 찍어낼 거에 대해서. 그럼 다른 나라들은 환율상 보면 우리나라는 거의 동률로 올라갔어. 탄탄하다 이 말이다. 근데 터키나 이런 데는 세 배가 올랐다 이 말이야. 돌아가겠나. 물가가 올라가네 마네 힘들어한단 말이지. 그러니까 물가가 올라가지. 돈의 가치가 떨어졌으니까. 환율이 뛰면서 돈의 가치가 떨어져. 심지어 세 배. 그럼 거기서 달러가 투자되어 있었다면 당연히 돈을 일 달러에 세 배를 더 쳐준다는 거 아니야. 그러니까 터키 주식을 사야 되는 거지. 달러를 들고. 다만 여기서 터키의 주식이 가치가 물가 상승이나 그것만큼 값어치가 나가느냐라는 문제지. 자, 향후 세 배 올랐던 것이 떨어질 거다. 안정화를 꾀하기 위해서는 떨어질 수밖에 없다. 근데 여기서 달러를 많이 찍어내고 앞으로도 찍어낼 것이고, 그 사실을 아는 사람들은 어떤 걸 노릴 거냐. 터키 환율이 세 배가 올랐다. 물론 멀 멀리 보면 떨어뜨리려고 하겠지. 떨어지겠지. 근데 당장은 아니다. 먹고 살기 급하다. 그걸 기회로 본다면 역으로 역으로 그래서 안 풀린단 말이다. 나라면 어떻게 할 것이냐. 달러를 들고 가서 터키에 터키 돈으로 바꾼다. 이런 무모한 짓을 할까? 왜냐면 세 배로 쳐주니까 터키 돈으로 바꾼다. 그럼 터키 돈으로 바꿨어. 이걸로 뭘 할 거냐. 근데 웃긴 건 그 돈은 종전에 종전보다 세 배를 주고 사야 된다는 거야. 똑같아. 그래서 차이는 터키 돈이 과거에 비했을 때 세 배만큼 올랐을 뿐이지 다른 물건을 사거나 할 때는 그만한 금에 더 많이 들어간다. 그럼 거꾸로 터키 세 배나 오른 돈을 달러로 바꾸려면 미친 짓이라고 하겠지. 과거에 비해선 세 배나 손해를 보고 바꿔야 되니. 그리고 미래를 위해서 지금 달러를 갖는다? 그렇다면 달러가 환율이 올라간다라고 본다면 터키는 안 올라가겠냐고. 그러니까 달러가 올라간다라는 얘기는, 환율이 올라간다는 얘기는 대한민국 돈이든 일본이든 유럽이든 모두 다 올라간다라는 얘기야. 화폐가 다 똥값이 된다는 거지. 한동안 많이 찍어낼 거니까 올라간다. 그럼 한동안은 돈이 똥값이 된다. 이 말은 물가가 올라간다는 얘기고 같은 돈으로 못 산다는 거잖아. 물가가 올라간다. 돈만 보면 그렇지. 찍어낼 때. 자, 여기서 이, 이걸 보기 싫다 이 말이야. 그리고 이미 역행으로 움직이고 있잖아. 원자재 가격들이. 그렇다면 이제 물류, 운송, 얘네들부터 다시 정상으로 돌아오겠지? 찍어놨던 배들이 이제 완성되는 순간부터 운임료가 정상으로 돌아온다. 여러 변수는 많긴 한데, 그러면 물류가 원활해지면 각국의 물가, 원자재 공급, 물건의 어떤 교환이 수월해지니 안정을 찾겠지. 이런 시나리오가 원래는 정상인데 여기 변수들이 몇 개 튀어나왔어. 희토류를 무기로 삼은 중국인, 중국처럼 세계 공장이라는 어떤 수식어를 받아왔던 만큼의 의존을 했던 것들이 각국, 각국에게 자국이 생산하도록 만들었지. 일본이 한국에 대해 반도체에 쓰이는 어떤 원료의 제한을 통해서 압박을 했던 것처럼 경험을 했다 이 말이야. 각국은 비싸더라도 자국이 보유하려고 할 거라고. 음, 이미 알았어. 서로 견제할 것이고 동맹을 굳건히 할 것이고. 근데 이것 또한 큰 방향에서는 뭐라고 할까, 사소한 일 같이 보인다 이 말이지. 왜냐면 혼자 살 수는 없어. 중국도 팔아먹으려면, 팔려면 당장의 제한을 통해서 가격을 올려받을 수는 있지만 그 올려받은 가격만큼 중국으로 들어오는 원, 원물, 원물 말고 그러니까 제품의 가격도 안 올라간다는 거야. 그러니까 가령 중국이 미국의 반도체든 어떤 원, 원자재든 배터리든 비싸게 팔았다. 그러면 그게 들어간 가령 전자자석처럼 자석을 비싸게 팔았다 이 말이야. 그럼 자석이 반도체는 어디든 다 들어간다. 그럼 그 가격도 그 가격으로 인해 영향을 받아서 올라간다 이 말이야. 그럼 그걸 다시 수입해서 중국이 쓰지 않겠냐고. 그 인구가. 물론 자기네 나라에서 생산해서 자기네 나라는 싸게 팔 수도 있고 싸게 해서 싸게 유통시킬 수도 있겠지. 다른 데는 비싸게 팔고 자기네들은 싸게 산다. 음. 이 공장이 돌아가는 이유는 제품이든 원자재든 자기들이 쓰기 위한 게 아닌데 중국은 자기네들이 원자재를 캐서 자기들이 조립을 해가지고 자기들 Made in China로 해서 수출을 한다. 이걸 끊고 싶어 해. 자기들이 다 갖고 싶단 말이지. 외국의 노하우는 다 흡수하고 자기들이 다 직접 어차피 땅에서 캐서 직접 조립하고 파니까. 그러니까 자국은 모든 나라 다국적 기업들이 각국 자국으로 아마 유턴을 할 거라는 거야. 기술과 싼 제품을 얻는 대신 노하우와 기술은 다 뺏겨버리고 이제는 회사명까지 뺏기게 생긴 거지. 음, 그러면 너라면 그거를 보고 싶겠냐고. 나 못 보지. 나도 못 보지. 그러니까 갈굴 수밖에 없고 제재를 가하고 연합전선을 피는 거야. 연합전선을 피는 만큼 그만큼 타격이 오고 있다는 얘기거든. 우려스럽다는 거고.
멈출 수가 없는 거지. 그 위기감에 대해서 적극적으로 나선 게 트럼프고, 트럼프가 그렇게 했던 거에 대해서 미국 정계나 이쪽에서는 아는 거야. 그 아는 게 야금야금 퍼지니까 그 인지도나 인기가 사라지지 않는 거야. 똘끼가 있다고 그 능력을 부인하지 못하는 것처럼. 자, 화해를 할 거냐? 아니 했어야지. 그렇다면 서로 어깨동무를 하고 우리 잘 살아보자라고 할 것이냐? 아니었어야지. 그렇다면. 그렇다고 계속 티격태격하고 싸울 거냐? 여기에 큰 변수는 우주는 아니야. 질병처럼 각국이 통제하기 어려운 상황이기 때문에 오히려 서로 간에 조심하고 방역을 차단하고 독자 생존하는 것처럼 보이지만 오히려 이게 서로 간의 필요성을 더더욱 느끼게 하는, 자국이 택할 어떤 발을, 방향을 설정하는 환경이 만들어진 거지. 일종의 각자 생존을 해봐라. 서로 간의 중요함을 알아봐라. 음, 그래서 중국이 더 잘 될 거라고 보냐. 제재와 어떤 곤란함, 어려운 점, 그쪽 실크로드에 대항하기 위해서 유럽이 해양, 해양으로 길을 만든다고 했잖아. 육지와 해양, 물동량의 차이, 왔다 갔다 하는 번거로움. 대항이 될지 안 될지 모르겠다만, 음, 그 저력을 무시 못하는 거야. 중국의 일대일로에 대해서 미국과 유럽이 신경 쓰는 거는. 그러니까 견제를 계속하게 되는 거고, 사실 미국과 유럽이 뭉쳐도 중국의 대국은 과거의 영광으로 본다면 어마어마하지. 땅덩어리, 인구, 그리고 긴 안목, 일대일로를 만들면서 하는 거 봐. 규모가 다르잖아. 우리가 기껏 보령 해저 터널을 뚫을, 뚫는 시간에 그쪽은 중국과 어디야 스페인까지 연결하는 일대일로를 만들고 있는 거 아니야. 스케일이 다르지.
그러니까 앞으로도 대립은 계속 될 수밖에 없어. 외계인이 쳐들어오지 않는 한, 서로 뭉칠 필요가 있다라고 보지 않는 한 이 경쟁관계는 계속 가는 거야. 서로 물건을 주고받거니 무기를, 심지어 무기를 만들어 주거니 받거니 하더라도 이 경쟁, 치열한 다툼, 대립은 갈 수밖에 없어. 앞에서는 하하호호해도 뒤로는 무한 경쟁이 시작된 것이. 자, 그랬을 때 이제 코로나십구로 인한 방역, 교류 이런 차단된 것이 풀렸어. 자, 여기서 이제 성장을 해야 되는 거야. 풀려. 지금은 어, 그 교역이, 물류의 어떤 그게 꽉 막힌 것처럼 뭐 백 개, 천 개, 만 개를 가면서 갈 수도 있었던 어떤 그런 물량들이 제한이 됐고, 왜냐면 생산이 원활하지 않거나 원료 수급이 원활하지 않으니 그 제품 받기도 어려운 거야. 서로 서로 주고받던 관계에서. 자, 이걸 충분히 지금 돌려야 된다. 자국에서 생산해야 된다고 돌리더라도 우리나라 상황을 보라고. 자동차에 쓰이는 요소수를 결국엔 어떻게 했어? 중국에 의존하다 보니 우리나라에 생산을 못해. 그러니 한채 이슈가 됐고 손을 벌려서라도 받아왔다. 지정학적으로 감싸야 될 필요가 있으니 중국도 뭐 내준 것 같긴 해. 자, 이런 관계라는 거지. 갑과 을이 점차 분명해지면서 네 편 내 편을 갈라. 그리고 거기에 이제는 교역까지 활발해져. 사람들이 왕래가 많아져. 그리고 자국에서 생산하려고 해. 중국보다 비싸더라도. 자, 그럼 중국은 싼 값에 만들어낼까? 나라면 안 그래. 물론 가격 경쟁에서 이기기 위해서 유럽에서 삼 달러에 만들어내는 어떤 제품을 중국이 일 달러에 만든다 치더라도 이 달러를 받지 삼 달러는 안 받으면서 치고 나가려고 하겠지. 그러면 유럽은 삼 달러에 대해서 일 달러를 보조를 하겠지. 그래서 이 달러를 놓고 서로 간에 경쟁을 하는 거야. 제품은 삼 달러일 거고.
혹은 이 달러에 맞춰서 서로 경쟁하겠지. 그런 유럽이나 미국은 세금을 올릴 수밖에 없어. 그래서 보존을 해주려면. 그러니까 소득, 그 기본소득처럼 국민에게 나눠주는 돈이 생기는 것보단 제품값에 한 층을 더 줘야만 하는 거야. 근데 우리나라는 좀 여기서 자유로워. 희한한 게. 유럽도 미국도 중국도 미국과 관계가 더 굳건하긴 하지만 그렇다 중국이 못 들어오는 게 아니거든. 음, 그러니까 취사 선택이 좀 더 자유롭다 이 말이야. 강요는 당하겠지만. 자, 여기서 이제 중간 정도 위치에서 서로의 눈치를 보면서 치열한 눈치 싸움으로 관계를 보면서 취사 선택을 하는 게 우리나라 입장인 거야. 싼 제품은 중국 걸 쓰면서 힘은 미국에다 실어야 된다. 공장은 미국에다 지면서 제품은 중국에서 사온다. 이게 지금 펼쳐지는 다가올 미래지. 바로 삼 년, 오 년. 그러니까 중국이 이 뻘, 뻘짓을 하는 것도 길어야 삼 년, 오 년이야. 삼성이 짓는 반도체가 미국에서 돌아가기 시작했을 때. 그러니까 미국과 유럽이 멍청하거나 바보가 아니라면 웃돈을 더 주고더라도 지금 당장 올라가 있는 걸 세이브시키더라도 중국에는 자국 생산의 그 가격을, 메리트를 자국 생산 쪽에서 맞추려고 하겠지. 도저히 안 되는 것들은 아마 다른 대체품을 만들어서도 바꿀 것 같은데. 음. 자, 이런 상황에서 너라면 어디다 투자할 거니? 견제 받는 중국이냐? 전 세계로 다 압박을 받고 태클을 받아 그만한 무서운 저력이 있는 중국이야. 아니면 압박을 주도하는 미국에 대할 거냐? 돈의 볼륨과 스케일이 달라.
중국은 조, 인위적인 조작 혹은 압박, 직접적인 압박, 기업을 못하게 하거나 내쫓을 수 있는 이런 게 보다 확, 훅 할 수 있는 여지가 있어. 비상식이 통용되는 거지. 그러면 미국은 그게 아니야. 합리적이어야 돼. 아무리 그렇다 하더라도 납득이 돼야 되는 사회야. 그러니까 가장 큰 위험은 중국은 하지 못한다 이거야. 압박은 가해지는데 거기다 반응한다고 훅 확 해버리니 불안해서 그게 되겠나. 하루아침에 바뀔 수 있으니. 그러니까 결국은 미국에 투자하는 거야. 미국에 잘 나가는 것, 잘 나갈 것, 그리고 자국에서 생산하려는 것, 반도체부터 시작해서 자국 생산을 늘리는 걸 사는 거야. 그래서 산 게 반도체와 리튬 배터리거든. 이게 떨어질 거라 보지 않는 이유가 거기에 있는 거야. 내가 얘기했잖아. 자국 생산을 늘려나갈수록 가격이 올라간다고. 투자가 계속 되니까 잘 떨어지지 않는다 이 말이다. 언제까지? 미국이 자국 생산을 늘려나갈 때까지. 그리고 자국 생산에서 원활히 돌아갈 때까지. 지금 짓는 공장들이 생산을 개시해서 어느 시점에 와우, 리튬 배터리가 없이는 이젠 세상에 안 들어가네? 이 시점에, 이 시점이 피크라는 거지. 그때까지만 가지고 있어야 돼. 그렇지. 그때까지 유에스 백이든 오백이든 다 오케이. 근데 한국은, 한국 주식은 아, 볼륨도 작고 막 휘둘리고 그나마 탄탄한 경제를 지니고 있어서 환율도 같이 움직이고, 아니 어떻게 이십 퍼센트 올렸던 걸 마이너스 치, 마이너스 일 퍼센트 막 이렇게 떨어뜨리냐 이 말이야. 장난이 심하다. 그러니까 얘기하고 싶은 건 장기 투자로는 부적합하다. 이걸 확실히 알았다 이 말이야. 개별 주식이든 이티에프든 장기 투자로는 부적합해. 다 팔아치우고 옮기든가 추가 투입하는 건 계속 물릴 뿐이야. 추가 투입을 통해 가지고 일순간 싹 뒤집고 나올 수 있다면 오케이. 근데 장기 투자 남아. 그만큼 오를 수 있지, 당연히. 하지만 지금 우리나라 싸움 아니야. 우리나라는 간본다니까. 우리나라 매력이 없어. 이도저도 아니기 때문에. 눈치를 보는 취사 선택하는 국가니까. 중국 아니면 미국이어야 돼. 주도하는 미국이냐. 깨갱하면서도 자기가 뻗어나가는 영토 확장, 원자재 힘을 가진 중국이냐. 이 선택을 해야 돼. 음, 그래. 좋아. 봅시다. 음, 시간이 돼서 이제 일어나야 되겠다.